주의 거룩하심 생각할 때에 주의 크신 사랑 느낄 때 주의 영광의 빛 나의 삶을 비춰주실 때 주가 주신 기쁨 맛볼 때에 주의 사랑 속에 날 잠길 때 주의 영광의 빛 나의 생활 비춰주실 때 경배하리 경배하리 나 사는 동안 주께 경배 경배하리 경배하리 나 사는 동안 주께 경배. 네, 오늘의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기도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7장 7절 말씀 다 아시는 말씀이죠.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그랬습니다. 오늘은 뭐 찾으라 구하라 그거보다도 우리 그리스도인은 왜 기도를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정말 나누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짧은 시간에 우리가 나누는데 정말 그래서 제가 그냥 느낌대로 조금 정말 기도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부어주시려면 우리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강력하게 부어주시죠. 그래서 우리가 부르짖는 기도를 하면서 우리가 돌파하면서 이렇게 나아갑니다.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근데 기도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고 그 기도를 할 수 있게 방법과 훈련을 시켜 가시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정말 뭐 이렇게 대표기도 해도 정말 보고할 정도로 정말 이렇게 할 줄 몰랐는데요. 부르짖으니까 성령이 들어온 다음에 막 부르짖기 시작했는데요. 온 동네가 떠나가도록 제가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내가 부르짖고 싶어 부르짖는 게 아니고 그냥 어디서 열정이 막 이 속에서 막 불같이 막 일어나니까 그냥 막 부르짖은 거야. 쫙 그냥 하루 종일 막 부르짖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떤 교회의 목사님을 이렇게 동네에 어떤 교회가 세워졌는데 그 남자 목사님이 산에 가서 주여 부르짖어, 나는 우리 교회에서 주여 이래가 부르져가지고 그냥 맞불을 놓는 거죠. 그래서 했는데 그분도 아주 아마 큰 교회 훌륭한 목사님으로 아마 지금은 계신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렇습니다. 이 기도라는 것은 저는 선교사가 됐고요. 그러니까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그 은총을 입은 자로서 하나님께 택하시고 부르짖게 만드신다. 성령을 부어주셔서 막 부르짖게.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시끄럽고 어지러운 세상을 돌파하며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악한 영들이 정말 정말 하늘은 3층짜리까지 있다잖아요. 그래서 2층짜리는 그 악한 영들이 막 정말 진을 치고 있는데 그것을 뚫어내려면 우리는 부르짖어야지만 그 기도로서 정말 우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을 얻고 능력을 얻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너희는 나를 아버지라고 나는 너희를 자녀라고 한다. 그래서 언약 백성으로서 우리를 택함 받은 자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때를 따라서 돕는 은혜를 구하고자 정말 그렇습니다. 한적한 곳에 가서 정말 주님께 하나님께 기도했다 말씀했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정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줘서 예수님이 정말 때에 따라 돕는 은혜를 구하고자 은혜 보좌로 나아가서 정말 그래서 하나님과 대화하고 또 일을 감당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감당한다는 것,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가장 먼저 말씀도 있지만 말씀과 기도는 같이 가야 되는 것이지만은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은혜 보좌의 앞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은 바로 세상에 속한 것을 다 벗어버리고 내버려두고 우리는 그 무거운 짐, 매인 것, 얽매여 계신 정말 그런 모든 짐들을 벗어버리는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 염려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너희들은 내게 다 맡겨라 그랬는데 맡기는 믿음이 있어야 맡기죠. 그래서 우리는 부르짖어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능력도 주시고 믿음의 은사도 주셔서 우리가 믿음으로 정말 승리하게 하나님께서는 이끌어 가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부르짖고 한 것이 뭐냐? 저 같은 경우에는 회개였어요. 그래서 막 회개해서 막 울고불고 매일 정말 정말 통회하고 자복하는 그것을 막 2년 동안 막 그냥 온 내 안에 있는 더럽고 추한 모든 걸 다 빼내고 나니까 그때부터는 막 진짜 하나님께서 막 하늘문을 여시고 막 그냥 말하면 그냥 막 그것이 그냥 모든 정말 그렇지만 천군 천사를 세워줘서 막 일이 막 그냥 떠끔떠끔 그냥 바로바로 역사하는 걸 봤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이 빠르게 그냥 속히속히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는 건 뭐냐면 방법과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에 나가는 법을 배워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어요. 그런데 죄 용서를 받았어요. 그런데 우리 삶은 변화되지 않았다. 그러면 응답이 안 돼요. 왜? 악한 영들이 조롱하고 있거든요. 아, 너는 안 돼.
너는 내 것이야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왜? 말씀을 지켜서 그 선한 영향력이 나타나야 되는 것이지 말씀을 지키지 않고서는 우리는 악한 영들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들은 매일 조롱하고 조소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조소하는 영에 사로잡혀서 매일 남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그것에 사로잡혀 살아가기 때문에 한번 가보세요. 뭐 모이는 곳곳마다 우리는 그냥 막 모이는 사람들 다 그냥 남 얘기하기 바쁘죠. 나 회개하는 것보다 남 얘기하기 바쁘고 칭찬하기보다 저 사람을 정말 그래서 높이기보다는 남을 헐뜯는 얘기가 세상에 더 많은 거죠. 그것이 세상의 영이라고 한다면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주님을 믿고 우리는 정말 그 의인이 될 때까지 믿음으로 의인 됐다고 말하지만 행동이 정말 우리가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로서 바뀔 때 믿음으로 행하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영성인 하나님의 성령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될 때까지 우리는 부르짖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 잠언서 22장에 보면은요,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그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망하는 일이 뭐냐, 네 입과 혀라고 항상 말하잖아요. 가장 중요한 게 입과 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인생에서는 그냥 말 안 하고 살 수가 없어요. 대화하고 관계하는 모든 교제 속에서는 말이라 해야 돼. 근데 거기에서 얽히고 매이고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입을 잘못 사용해가지고 우리가 망하는 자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떡과 하나님께서는 떡과 정말 그래서 생선을 달라고 할 때 정말 떡을 달랄 때 돌을 주십니까? 하나님께서 생선을 달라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뱀을 주시냐고요. 그렇지 않다는 것이에요. 성경 말씀은 분명히 말씀했어요. 내가 더 좋은 것으로 내 자녀에게 더 좋은 것으로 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생선을 달라면 생선에서도 극상품을 주시고 떡을 달라면 떡도 가장 맛있는 것으로 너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하늘에 떡을 내려서 우리를 먹게 하시는 하나님이 하물며 너희에게 왜 능치 못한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나의 죄를 다 깨끗이 씻었으면은 이제 믿음으로 의인답게 우리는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말미암아 선한 영향력을 끼쳐 행하는 자가 될 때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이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과 기도할 때 정말 그 기도가 응답되어서 그냥 대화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처음에는 우리가 부르짖는 것은 이게 돌파가 돼야 되니까는 악한 영들이 막 그냥 막 그가만 권세들이 막 거기서 막 방해하고 해방하고 막 정사 권세 뭐 모든 세상 중에 어둠의 영들이 방해하고 해니까 우리가 돌파 뚫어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전심으로 너희가 부르짖으면 내가 너를 만날 것이야. 그러니까 너희들은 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나를 사랑해. 그러면 너희가 정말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의 의를 구하는 멋진 사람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응답이 안 되냐고 막 사람들이 많이 그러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많이 물어보는데 하나님께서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부르짖지 않는 것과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뭐냐? 두 마음을 품어서 될 건가 안 될 건가를 그냥 혼자 의심하는 거죠. 그냥 믿음이 없고 의심하는 자는 되지가 않아요. 우리가 어떤 것을 표달려가 달려갈 때 그 목표를 달려가는데 내가 갔다가 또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요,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끊임없이 전진해야 할 때 정말 그 기도는 정말 응답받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우리는 정말 그렇습니다. 이렇게 대화하면서 하는 거죠. 하나님과 동행하는 에녹처럼 정말 그렇습니다. 뭐 엘리야 엘리사 그런 분들은 어떻게 살겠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주고 이 세미한 음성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그 말씀을 가지고 또 선포해 나갈 때 하나님은 역사가 일어나게 하셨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합니까? 하나님을 기댔다 그래서 이번 세례 정말 그 정말 사랑한 사도 요한은 정말 그렇습니다. 사도 요한은 정말 주님께 기대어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기대에 있는 것 그 자체가 우리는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멀찌감치 앉아 있으면서 그 소리가 들리지가 않아요. 저 있잖아요. 안 들려요. 그러니까 주님과 가까이 은밀한 정말 그렇습니다. 그 은혜의 보좌로 나가는 그 방법과 훈련을 알아야지 우리가 정말 참된 기도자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시끄럽게 뭐 주여 주여 한다고 그 응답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많이 봤어요. 근데 기도는 훈련이라 말씀했지만 내가 점점점 기도할수록 우리는 겸손한 자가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심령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 심령을 사용하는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는 훈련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면 나 스스로 기도하면서 나를 돌아보면서 스스로 나를 쳐서 복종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스스로 겸비하는 것이 아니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보좌로 나아가는데 어떻게 거룩하지 않은데 보좌까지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응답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거룩한 성소도 들어가지 못하면서 어떻게 지극히 거룩한 정말 most holy한 그 장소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완전하고 너희도 완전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너희가 거룩해. 그러면 은혜의 보좌로 나와서 정말 지극히 holy, most holy한 그 장소에 나와서 나와 대화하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에 뭐 정말 여기저기 따라다니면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해, 뭐 부르짖어서 뭐 돌파해야 되니까 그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중요한 것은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것을 지켜 행할 때 하나님의 역사는 빠르게 역사한다. 바로바로 역사하는 것이죠. 근데 왜 나는 안 될까요? 지켜 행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제자가 된다는 것은 성령 받아가지고 우리는요 이 입으로 종일 주님을 자랑한다고 말씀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을 증거하는 복음의 증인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뭐 목사든 뭐 성도든 뭐 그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떤 방법으로도 너희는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성장한다는 거잖아요. 그 말씀을 보고 배우고 자꾸만 가르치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안 사람은 내가 죄인 되었던 그것을 다 십자가의 주님과 함께 못 받고 새 생명이 되어서 주님과 함께 그 영광스러운 은혜 보좌로 나가는 자인 것이죠. 세상에 속해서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남을 정말 그렇습니다. 헐뜯고 정말 비방하며 수군거리며 살아가는 그런 정말 그렇습니다. 그 어둠의 영들과 그 악한 영들과 살아가는 자는 매일 남을 저주하고 남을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을 하죠. 제가 정말 그렇습니다. 정말 기도에 정말 은사가 있으니까 한번 다른 사람 이렇게 영혼 그 삶을 보면요. 어떤 때는 어떻게 저렇게 살 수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왜냐? 그들은 그 악한 영들에게 수하에 잡혀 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를 믿어야 되는데 예수도 믿지 않아요. 왜? 그들이 믿게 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집안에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믿게 해서 그 사람들을 막 계속 기도해가지고 그 사람들 중보기도해서 믿게 해서 그들이 정말 부르짖고 주님께 나와서 회개하고 거룩한 하나님 백성답게 지극히 most holy한 장소로 나아갈 수 있는 기도의 훈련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 사람이 믿음의 조상이 그 가정에 있다면 그 가정은 한 심령 때문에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요란하고 시끄러운 삶을 하나님께서는 평강으로 인도하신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에게 기도 없이는 평강을 누릴 수 없다고 말씀했어요. 세상에 주는 평안이 아니라 말씀했어요. 내가 주는 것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평화는 안녕과 복리를 약속한 거지만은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은 샬롬이라고 말씀했잖아요. 그러니까는 우리는 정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내 상한 심령, 상처받은 심령들의 심령 치유받고 우리는 죄사함 받고 우리는 깨끗한 그릇으로서 온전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기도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기도한다는 것은 정말 믿음으로 온전케 되는 것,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온전케 돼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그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는 은밀한 곳까지 이끌어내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지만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이 하나로 이끌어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그분들의 교제를 통해서 정말 우리도 이런 친밀한 교제를 누리라고 성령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도를 다시 말한다면은 주님과 단절됐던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 정체성이 정말 회복시키는 정말 과정이죠. 훈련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부르짖어서 내가 나 자아를 죽이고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법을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내 주장이 강하고 내 뜻이 이루어져야 되고 내 욕심, 내 욕구, 욕망 때문에 허공을 치는 자가 정말 기도자가 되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나를 내려놓고 나를 포기하고 겸손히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자, 두 손 들고 주님 앞에 무릎 꿇을 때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 정말 그렇게 내려놓는 자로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시고 정말 선한 양심으로 주님을 찾아가는 정말 방법을 하나님께서는 가르쳐 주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도 정말 그렇습니다. 짧은 시간에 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그렇습니다. 기도하면서 제가 느낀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와 교제하고 싶으신 거예요. 밥을 먹을 때도 걸어다닐 때도 기도할 때도 어디에서도 24시간 하나님은 함께 하시는 것을 늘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늘 훈련받고 늘 정말 그 방법을 알아가니까 매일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릴 수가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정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선한 영향력을 가지고 기도자로서 승리하게 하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죽을 때까지 훈련하는 것이니까 지금도 계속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힘내셔서 이제 다시 한번 기도자로서 정말 그렇습니다. 멋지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친밀한 교제를 나누시고 승리하는 여러분이 돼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존귀하게 가치 있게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되는 그릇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